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오십오 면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이 새 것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부대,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느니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예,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 한 자들이 먹는 것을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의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종교의 행위가 아닌 본질에 집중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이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어, 요한의 제자들, 요한의 제자들은 이제 요한이 어, 감옥에 갇혔으니까 요한을 위하여 기도, 금식하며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월요일과 어, 금요일에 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고 어, 그것이 자기의 경건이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율법에 어, 금식하라고 나온 날은 딱 하루밖에 없습니다. 대속죄일에 그날에 스스로 어, 괴롭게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기의, 자기들이 매주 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의 종교적인 자랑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혼인집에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금식 안 한다. 그게 뭔 뜻입니까? 본질은 예수와 함께하는 거다. 아무리 금식하고 아무리 어, 뭐 철야를 하고 그렇다고 우리가 경건이 좋은, 그걸로 우리의 경건이 좋아진 어, 그것이 우리가 어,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어, 그렇게 경건이 좋은 것이 아니란 겁니다. 뭐 우리가 금식하고 기도하는데 기도의 내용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세상 가운데 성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과 아무런 상관없는 기도를 백날 드려봤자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금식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신 뜻입니다. 종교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종교 행위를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 자신이 믿음이 좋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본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본질은 예수와 동행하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새벽 깨어나서 기도한다는 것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기도 시간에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본질이 무엇인가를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새로운 삶의 새로운 언약을 모시게 하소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느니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두 가지 비유를 하셨습니다. 낡은 옷에 생베 조각을 붙이는 사람이 없다. 그렇게 하면 그 생베 조각, 새 것이 낡은 것을 당겨서 헤어짐이 더하게 된다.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어, 포도주가 새로 담은 포도주는 어, 발효가 되기 때문에 그 부대가 팽창이 됩니다. 근데 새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그 팽창하는 것을 견디지만 낡은 가죽 부대는 이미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그 팽창하는 기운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대가 터져버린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과거의 언약, 율법에 매여 있는 그 삶이 아니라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새 언약은 완전히 다른 삶에 적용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주장했던 게 뭡니까? 율법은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해주는 용도밖에 되지 않는다. 율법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유일한 길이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과거의 예수 밖의 삶, 그것을 그대로 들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새 복음, 새 믿음은 새 삶에 담는 겁니다. 더럽히지 아니한 거듭난 새 삶에 주님을 향한 믿음, 그분과 함께하는 믿음을 닮을, 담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옛 삶, 죄악된 삶, 세상을 향하여 달려나아가던, 세상의 성공을 쫓던 그 삶 가운데 새로운 믿음을 담는다면 충돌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변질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새 은혜는 새 가죽 부대에, 새로운 은혜는 새 깨끗한 그릇에 담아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연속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절과 재창조와 새롭게 되며 새로운 삶을, 거듭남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가 예수 만나기 전에 누렸던 그 죄악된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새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새로운 믿음 안에서, 새로운 언약 안에서 정말 주님과 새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알게 하소서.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어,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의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십니다. 그때 다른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시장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을, 밀 이삭을 꺾어서 손으로 비벼서 먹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입장에서 보면 그 밀을 꺾은 것은 추수했다. 그리고 손으로 비빈 것은 타작했다. 결론적으로 그들이 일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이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다윗이 그 성막, 아직 성전이 지어지기 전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진설병을 먹었던 거, 제사장 외에 먹지 못할 그 빵을 먹었던 거 기억 못하느냐? 그때가 언제입니까? 어, 압살롬 자기의 아들이 반역해서 아무것도 못 챙겨서 급히 도망했었던 그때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서 오직 진설병밖에 없는데 그거라도 먹었던 그 사건입니다. 뭐 다른 게 먹을 게 널려 있는데 진설병을 먹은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걸 먹은 겁니다. 굶어 죽을 것 같으니까. 다들 시장에서 지금 도망갈 여력이 없으니까 그거라도 먹고 힘내서 도망가려고 지금 진설병을 먹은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다. 그리고 인자는 이 안식일의 또 주인이다. 다시 말해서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저버리는 행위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통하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뭡니까? 인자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우리는 안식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예배만 드린다고 그게 다 안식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길 원하시고 그 안식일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쉼을 얻고 그 능력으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며 그 안식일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거룩한 삶, 안식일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종교 행위가 아닌 우리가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금식을 얼마나 하느냐, 기도를 얼마나 하느냐, 말씀을 얼마나 보느냐, 이것이 내 자랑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들이 일어날 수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새 언약을 새 삶에, 삶에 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 밖에 있었던 그 삶을 우리가 끊어내며 온전히 주님 안의 삶을 기뻐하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과거의 죄악들, 과거의 습관들, 과거에 경건치 못하며 주님과 상관없었던 그런 기도의 제목들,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새 가죽 부대에 주님의 새로운 복음, 주님의 새로운 말씀, 새로운 믿음을 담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거룩하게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우리의 영적인 힘을 얻고 세상 가운데 싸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안식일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